사랑하는 대구 동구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추미애입니다. 대구 동구에는 혁신도시, 첨단의료복합단지 등 미래 신성장 동력이 풍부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대구 여덟 개 구, 군 중에 가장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 정치에 줄서며 기득권 이익에 연연해온 잘못이 큽니다. 정체된 대구 동구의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참신한 서재헌 후보의 열정이 필요합니다. 서재헌 후보는 이전과 다른 새로운 정치로 젊고 활기찬 살고 싶은 동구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서재헌 후보는 삼십오만 구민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재헌 후보가 구민 여러분의 삶을 더욱 든든하게 지켜낼 수 있도록 많은 힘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